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제가 장난감 가게에서 한번 일을 해볼 건데요. 자, 장난감. 오, 제가 이걸 팔고 있죠. 이거는 어린이들에게 아주 많은 도움, 아주 많은 인형을 파는답니다. 자, 뭐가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있어요. 이런 게 있었나? 무슨 소리야? 상점에서 들린 것 같아요. 뭐야? 미스터 버니 어디 갔어? 에이, 진짜 이놈. 이거 뭐하는 게임이지? 이쪽으로 가는 건가? 아닌가? 버튼 점프? 점! 점! 어? 뭐야? 자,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 갑니다. 조심, 조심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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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이런 데가 있었나? 어제 저거 뭐였지? <laughs> 아니지. 어제 밤에 했으니까. 지금 밤이니까. 일한 지 꽤나 됐네? 아, 진짜 이 녀석. 귀신이 쓰였나? 갑툭튀 나올 것 같아요, 여러분. 와! 살려줘! 난 아무 죄 없단 말이야! 이 소리 끔찍해. 아! 안녕하세요. 당신은 여기 일어나 보군요. 여기는 심상치가 않아요. 아, 뭐야? 아! 여기 후바진 거 같네요. 옆으로 가야 되네. 아! 아마 여긴 귀신 들린 곳인 것 같아요. 저 여기 빠져나가야 해요. 오케이, 오케이. 아! 검은냥냥맨 계속 시사한다. 여기서 다 점프맵 고수들은 여기 한 번에 성공하는데 아닌가? 오! 아, 약간 좀 그게 있나 보다. 손잡이 같은 게 있어서 계속 걸려요, 제가. 제가 사람이 처음이에요.
네, 오케이. 아우, my God. 오, 오. 날 갈지 마, 날 갈지 마, 날 갈지. 오케이. 응? 뭐야 이거? 안 그래? 오케이. 난 너의 위라고. 이거 왜 설치해놓았냐? 아, 사장님한테 뭐라 해야겠다. 얘는 뭐 점프를? 레이저빔 한 방으로 이렇게 죽는 거냐고! 어차, 어차. 어차, 아! 레이저 한 방으로 이렇게 죽는 거야. 자, 나 자존심 상해, 나 자존심 상해. 이렇게 하고. 이런 게 있네. 잘 피하면서. 오케이. 기다려주시오. 맞아. 사람에게는 기다림이 필요하지. 검은냥냥맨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하세요. 안 그러면 이 인형이 당신의 집에 가서 구독을 안 하면 구독을 하면 안 찾아가죠. 재미있는 게임 3! 아, 블록으로 올라가네. 또 기다려! 저 악마 같은. 아, 20초 동안 기다려야 해? 4, 3, 2, 1. 높은 데 올라가! 일단 눈에 띄는 데 올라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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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떨어지면 끝장이야! 저 김랑대 죽는 거라고! 오지마.
Oh my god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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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아, 달려온다! 와, 살아남았대. 아, 내가 돈이 없어서 그렇지. 아무래도 아르바이트 잘못 구한 것 같아. 이렇게 조심조심 하는 게 맞죠? 아무것도 없네. 하지마. 하지마! 아! 아! 진짜 놀라. 아, 검은냥냥맨. 아, 진짜 좀 공포게임 레전드다 진짜. 제가 이렇게 소리 지른 적은 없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슝. 오케이. 왜 안 가? 꺼졌냐? 꺼졌다. 왜 이래? 끼었는데요, 여러분들? 끼었어요, 여러분. 끼었어요. <laughs> 끼었는데? 아, 어떡하냐? 이렇게. 잘 가잖아, 저기는. 어떻게 죽어? 어떻게 해? 일단 고장이 난 것 같거든요. 자, 일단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오늘 게임 재밌었나요? 자, 구독을 안 하면 이 인형이 잡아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안녕.